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laughs> 왜, 왜 웃으세요?
반갑습니다. 그랬는데요.
음, 저기 뭐야, 그 유튜브 보니까 종범 스님이 그렇게 하시더라고. 어, 아유, 참 좋다. 그래서 내가 그걸 보고 따라 배우려고 하는데 천성이 덜렁이가 돼가지고 잘 안 배워져요, 보면. <laughs> 그래서 열심히 연습을 해가지고, 어, 저기 뭐야, 그, 옛날에는 그 큰 스님을 모시면은 큰 스님을 닮는데요. 큰 스님을. 그래서 그 염불, 아니, 저기 법문하실 때 그 혜국 스님하고 혜인 스님 있잖아요. 그분들은 일타 스님하고 똑같이 법문을 하신대요.
아, 예,
어, 그러니까 이제 법문하시는 손짓, 몸짓을 다 배워서 그대로 하신다 그러네요, 보면은. 그래서 그냥 일타 스님을 백 퍼센트 받아가지고 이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보면은. 나도 우리 스님을 배워가지고 옆에서 하면은 간혹 가다가 억소리도 <laughs> 내야 되고, 억소리도 내야 되는데 내가 자격이 없어 못 내요, 자격이 없어 보면은. 아, 근데 그 봄, 종범 스님께서 그렇게 점잖게 하는 게 그 모습이 상당히 보기가 좋아서, 어, 저것도 괜찮다. 저런 모습이 참 좋다. 그래서 따라하는데 그냥 반갑습니다. 이, 이 말부터 했어, 내가. 근데 이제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제 이거 자꾸 훈련해야 돼, 제가. 자, 오늘부터는 그 선문정로라고 하는 책을 공부합니다. 아, 이 책은 저희 은사 스님의 직접 저서예요. 저서 보면은. 아, 그러니까 우리 은사 스님께서 유일하게 이 책 한 권 저술하셨어요. 아, 그 다음에 이제 당신이 그 법문하실 때 그 법문하는 내용을 모아가지고 본지 풍강이라고 하는 그 법어집이 있죠. 근데 본지 풍강이라고 하는 법어집이 나와가지고 몇 사람이나 그걸 봤는지 내가 볼 때는 열 손가락도 꼽지 못할 거예요. 그 제대로 읽어보시면 별로 없을 거예요, 보면. 상담 법문이 되게 어려운 거예요, 보면은. 그렇다고 이 선문정로는 누가 읽어봤겠느냐? 저는 몇 번 읽었죠, 보면은. 근데 이 선문정로를 제대로 읽고 이해하신 분이 과연 몇 분이나 될까? 그리고 여러분들이 자부심을 가져야 될 것은 뭐냐면은 선문정로는 여태까지 한 번도 어디에서 법회를 연 적이 없습니다.
그냥 책이 나와가지고 그때부터 골동품이 돼가지고 잘만 모셔놓고 있는데, 그 골동품을 이제 여러분들 인연이 돼가지고 펼치는 거예요, 보면은. 아, 그러니까 사실 이날이 의의가 있는 날이에요. 내가 이 백년암 들락달락거리면서 스님들하고 있을 때 큰 스님, 큰 스님 했었는데 큰 스님 이름만 팔아먹어서는 될 일이 아니다. 어? 큰 스님 사상을 알아야, 어? 큰 스님이 공부하신 그 내용을 알아야 그걸 드러내서 세상에 이야기를 해줘야 그게 큰 스님을 높이는 방법이지. 우리 스님이 큰 스님이에요. 어? 이래 가지고는 안 된다. 그런 주장을 참 많이 했어요, 보면은. 그래서 우리 백련암 스님들도 큰 스님 사상에 대해서 공부를 하자. 어? 그래서 육조단경을 좋아하셨으니까 육조단경을 공부하고, 어, 선문정로 우리가 펼쳐보고, 본지품강이라고 하는 게 상남 본문인데, 아, 그걸 펼쳐가지고 아무도 모르면 그거 쓸모없는 책이잖아요, 보면은. 상남 본문 할 때에도 몰랐고, 그 책을 만들어가지고 봐도 몰랐다면 그 책이 무슨 필요가 있겠어요, 보면은. 그러면 우리가 큰 스님을 굉장하시고 깨달으신 분이고 부처님 같으신 분이다 그러면은 말만 그렇게 하지 말고 큰 스님이 갖고 있는 그 공부를 세상에 드러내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주장을 굉장히 많이 해요, 보면. 이 선문정로라고 하는 책은요, 쭉 그 안에다, 안을 들여다보게 되면은 그 이 선문정로가 총 구성은 십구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십구 장. 아, 십구 장으로 되어 있는데, 어, 여러분들 그 차례를 한번 보세요. 차례가 십육 페이지, 십칠 페이지 있잖아요. 그 차례를 보게 되면은 일 장부터 십구 장까지 나와 있어요. 보면은 일 장부터 십구 장까지 나와 있는데, 이거는, 어, 십구 장을 싹 정리를 하게 되면은 부처님 마음과 중생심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어? 부처님 마음과 중생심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보면. 그래서 여기에 보면 견성즉불, 참성불을 보는 것이 부처님, 견성, 자기의 참성불을 보면 부처님 마음이 드러나거든요. 어? 그 드러난 그 마음이 바로 부처님이라. 아, 견성즉불, 중생불성, 이건 부처님 마음을 포인트로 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보면은. 중생의 마음은 번뇌망상한 중생의 마음이죠.
그 다음에 무상정각, 이것도 좋은 말이에요. 이것도 부처님 마음이에요, 보면. 무생법인도 부처님 마음이에요. 무념종종도 부처님 마음이에요, 보면. 보인무심, 이 무심, 생멸하는 마음이 없는 그 마음을 쭉 이어가는 것, 이것도 부처님 마음이에요, 보면. 자나깨나 늘 한결같은 마음, 오음의 일려, 이것도 부처님 마음이에요, 보면. 어. 사증득활, 이것도 부처님 마음에서 부처님 지혜가 드러난다, 이 소리에 보면은. 대원경지도 부처님 마음과 부처님 지혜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보면은. 이 부처님 마음은 내외명철, 안과 밖으로 환해가지고 조금도 숨길 게 없이 모든 게 환하게 드러나는 것이다. 요거 이야기예요. 이것도 부처님 마음에 보면은. 상적, 상조도 부처님 마음에 보면은, 부처님 마음과 부처님 지혜에 보면은. 그리고 해워점수, 이거는 돈오점수가 아니에요. 해워점수, 이거는 중생의 마음이에요. 중생의 마음. 게다가 분파 분정은 차근차근 공부하면서 차근차근 깨달아가는 거예요, 보면은. 응? 그럼 차근차근 공부해가지고 차근차근 깨달아가는 건 중생의 마음이겠어요? 부처님 마음이겠어요? 중생의 마음에 보면은. 중생의 마음을 자꾸 깨달아가면서 마지막 부처님 마음을 깨닫는 자리가 돈오 돈수 그 자리에 보면은. 이게 분파분정도 중생의 마음이에요. 담은 지혜, 마음을 챙겨서 마음을 깨치는 게 아니라 많이 듣고 아름아리로 아는 것, 이거는 중생의 마음이에요, 부처님 마음이에요? 중생의 마음에 보면은. 부처님 마음에서 나오는 건 부처님 지혜가 돼요. 그럼 이제 팔만 대장경이 되겠지. 근데 담은 지혜 요것은요, 많이 들어서 자기 아름아리 드러내는 걸 이야기해요. 그래서 중생의 마음이라고 보시면 돼요, 보면은. 활연무지는 부처님 마음이에요. 부처님 마음. 활연무지. 정한 종사도 부처님 마음을 가진 사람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보면은. 현요정폐라고 하는 것은 부처님 마음을 사면으로 드러낼 거냐, 삼요로 드러낼 거냐, 오위정폐로 드러낼 거냐. 이것도 부처님 마음, 부처님 지혜를 가지고 하는 거예요. 근데 소멸불조, 부처님의 종자, 부처님의 씨앗을 다 없앤다. 부처님의 씨앗을 다 없애는 건 누구 마음이에요? 중생의 마음이에요, 보면. 그래서 이걸 간단히 정리하면 부처님 마음이냐 중생의 마음이냐 이렇게 나눠요, 보면. 이렇게 나눠요. 근데 왜 이게 어렵다라고 하느냐? 부처님 마음인 줄 모르고 이게 전부 다 다른 내용인 줄 알고 보기 때문에 <laughs> 어려운 거야. 어.
지금 여러분들 이거 쭉 읽어봤는데 여러분들한테 생소한 말이 되게 많죠. 어? 대원경지라고 하는 것도 처음 들어봤어요. 이건 이제 유식 공부한 사람들, 육조단경 공부 안 한 사람들 이거 못 들어본 소리거든. 내외 명체라고 하는 것도 못 들어봤죠. 어. 근데 이거 옛날에 우리가 그 선방 다닐 때 늘상 쓰던 말이거든, 보면. 늘상 써도 내 명체를 알지 못하고 쓰기 때문에 어느 순간 슬금슬금 슬금슬금 퇴보해가지고 요즘은 내 명체를 이야기하는 사람들 별로 없어요. 안 쓰니까 사라져, 안 쓰니까. 사람들이 자꾸 쓰면서 알아지면은 그게 우리 용어가 돼가지고 다 우리한테 익어 있는데 모르고 안 쓰면 퇴보하는 거예요, 보면은. 지금 이 천주교에서 자비라고 하는 용어를 쓰고 참회라고 하는 용어를 쓰거든요. 아주 자연스럽게 씁니다. 요즘은 또 사십구 제도 쓴다 그러대, 보면은. 네? 근데 우리는 그 사십구 제에 대해서 어, 많이 아직도 활용하고 있지만은 사십구 제를 이렇게 퇴색시키려고 하는 움직임도 없지 않아 있고, 내 기억으로는 구십 년대 그 자비라고 하는 용어를 쓰지 말고 사랑이라고 하는 용어를 씁시다. 그런 식의 이야기도 나왔어요. 그러니까 절집에서 공부하는 사람들 자체가 우리 쓰는 용어를 구식 용어로 생각을 하는 거라. 사실은 어, 아주 좋은 뜻을 갖고 있고 드러내면 드러낼수록 그 용어가 갈고 닦아지면서 빛이 날 수 있는 용어인데 우리가 그 용어를 모르니까 막 보석인 줄 보고 막 갖다 버리려고 하는 거예요, 보면은. 그러니까 막 바깥 사람들이 갖다가 우리 것이냐 이렇게 써버린단 말이에요, 보면은. 음. 그래서 어, 요 열아홉 개를 가지고 쭉 설명하면은 그냥 그 공부를 이제 끝낼 수가 있어요, 보면. 그래서 이게 결코 어려운 게 아니에요, 보면. 그래서 내가 공부하는 방향은 요 전체적인 내용을 설명하고 나서 단계별로 들어가는데, 내 계획은요, 여기에서 강설로 달아놓은 큰 스님 강설은 안 보고 그냥 원문만 가지고 제가 할 것 같아요. 내 소리를 할 거야, 보면은. 내 소리를 보면은. 그러면서 내가 하는 소리가 어, 맞는 소리인가 틀리는 소리가 큰 스님하고 어, 연계가 되는 소리인가, 이것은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잡아내야 돼요, 보면. 내가 이야기를 해도 큰 스님 말씀도 옳고 내 말, 내 이야기도 옳다 그러면은 딱 합치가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합치가 되는 거예요, 보면은. 내가 왜 이런 말을 하냐면은 큰 스님은 너무 고급 용어를 써요, 고급 용어.
한문을 써놓으니까 그냥 그 글 자체가 그 원문만 보고 딱 이해를 하면 끝날 일인데, 한문을 써놓, 써가지고 강사를 하다 보니까 이게 다른 말인 줄 착각을 해가지고 굉장히 어렵게 느끼는 거예요, 보면. 그래서 어, 강사는 큰 스님 뜻에 맞춰가지고 내가 이렇게 정리를 해놨지만은, 그냥 우리가 쉬운 용어로 똑같은 이야기라 그러면 가능한 쉬운 용어로 한번 이해를 할 수 있도록 도모하자, 이제 그런 마음이 있어요, 보면은. 그래서 나는 이 선문 종로가 이 첫 시간만 잘 배워놓게 되면은 나머지 시간은 그냥 거저 먹을 수도 있지 않을까 <laughs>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생각을 해보면은. 그리고 이 선문 종로를 보게 되면은요, 어, 선의 종착지는 어디인가 이렇게 제목을 붙여놨어요. 자, 우리가 백 미터 달리기를 합니다. 달리는 출발선이 있어요. 저 백 미터 결승골이 있어요. 보면 테이프를 이렇게 쳐놨죠, 보면은. 근데 달리는 사람은 테이프를 안 꽂고 옆으로 가면은, 어, 백 미터 달리기 완성한 거예요, 안 한 거예요? 뒤로 가면요. 안 하는 거죠, 보면은. 그 백 미터가 테이프가 있는 걸 보고 뛰어야 된단 말이에요, 보면은. 뛰어가가지고 백, 백 미터 테이프를 딱 끊어야 백 미터 이제 기록이 나오는 거예요. 이제 그 백 미터 달리기 선수가 자기 역할을 끝내는 거예요, 보면은. 그런데 구십 미터 딱 가가지고 털썩 앉아서 십 미터 남았는데 여기가 백 미터 골인 지점이야. 그러면 그건 옳아요, 틀려요? 어, 칠십 미터, 삼십 미터, 오십 미터였으면 이게 틀리는 거죠, 보면은. 삼십 미터 가면은 삼십 미터를 완성했고, 오십 미터를 가면 오십 미터 완성하고, 칠십 미터, 칠십 미터를 완성하는 거예요, 보면은. 오십에서 완성, 칠십에서 완성, 구십에서 완성, 이게 분파 분증이야. 에? 어, 삼십 미터 가가지고 난 삼십 미터 왔다. 근데 그 삼십 미터 가가지고 내가 백 미터 완주했어. 그러면은 그건 거짓말이죠. 어? 그래서 분파 분증을 해가지고 백 미터 골인 지점에 갔다. 이것은 옳지 않다는 거예요, 보면은. 그러니까 우리 스님이 막 돈오돈수 이야기를 하면서 해오점수가 잘못됐다. 해오점수가 잘못된 게 아니에요. 이제 읽어보면 아시겠습니다만은 해오 점수라고 하는 건 분파 분증인데, 분파 분증하는 자리에서 내가 백 미터 완성을 했다. 이 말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해오 점수는요, 차근차근 가는 사람들한테 필요하잖아요, 보면은. 그래서 그런 식의 공부를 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 잘못됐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런 과정을 가면서 어떤 과정에서 멈춰가지고 내 공부가 마무리됐다. 이건 대단히 잘못됐다는 거야. 근데 이제 절집에서 견성이라고 하는 말을 많이 쓰거든. 그럼 견성이라고 하는 것은 성불했다 이 소리를 들어요.
견성했다 그러면 성불했다. 이 견성이라고 하는 말은 자신의 참성품을 보았다 그런 이야기예요. 자신의 참성품을 딱 볼 것 같으면은 그 자신의 그 참성품이 다른 말로 부처님 마음이야. 응? 참성품, 그 참마음을 부처님 마음이라 그러거든. 그러니까 견성했다 그러면 자신의 참성품을 보았다. 이 말은 바꾸면 자기의 참마음을 보았다. 자기의 진심을 보았다. 이건 다른 말로 바꾸면 부처님 마음을 보았다. 불심하고 같은 거야. 불심, 진성, 진심, 이거 같은 말이에요, 보면은. 응? 그러니까 자기의 부처님 마음을 보았다 그러면 내 앞에 부처님 마음이 있어요, 없어요? 부처님 마음을 봤다면 내 앞에 부처님 마음이 있죠. 그럼 부처님 마음이 딱 드러나는 순간 시비하는 분별이 끊어져요, 안 끊어져요? 그럼 아상이 사라져요, 안 사라져요? 사라지죠. 사라지면서 부처님 마음만 남아있단 말이에요, 보면. 그래서 나는 견성이라고 하는 이 말을, 어, 견성을 하면 참성품을 보았다 그러면 참성품을 보는 내가 남아있기 때문에, 에? 그 견성을 부처님 마음이라고 보기가 뭐하니까 현성, 이 드러날 현자도 돼, 이 견자가. 참성품이 착 드러났다. 이것은 거짓 성품이 다 사라졌다 소리거든. 중생의 그 마음 자체가. 그래서 이걸 현성으로 보면 더 좋겠다. 근데 견성이라고 하는 말이 전부 굳어 있잖아요, 보면. 응? 굳어 있는데 이제 갑자기 현성이라는 게 좀 이상하게 들리잖아요, 보면. 그래서 우리가 견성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되 그 견성이 그 되는 그 자리에서 내가 사라지면서 어, 참성품만 하나만 그 남아있는데 그 참성품, 그 부처님 마음을 우리는 부처님이라 그런단 말이에요. 그게 첫째 제목의 견성직벌이야. 아. 그래서 어, 일장에서 견성이라고 하는 말을 왜 써놨느냐면은 이 견성이라고 하는 건 선의 종착지 백 미터 가서 공부를 마쳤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분파 분적을 해가지고 해오 점수를 해가지고 내가 깨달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 잘못됐다고 하는 이야기 보면. 그래서 자오진이 선문에서 견성이라고 하는 말은 부처님 마음을 보고 부처님 마음이 드러나서 그 부처님 마음과 내가 하나가 될 때를 견성이라고 이야기를 하지. 공부하는 중간 단계는 견성이라 부를 수 없다. 그러면서 이제 여러 가지 경과 논에서 견성의 그런 뜻을 추려낸 거예요, 보면은. 그렇죠? 그럼 요게 이해가 되면은 일장은 벌써 공부가 끝나버린 거예요. 끝나버린 거예요, 보면은. 근데 이 책이 나오고 난 다음에 내가 그 뒤에 전료라고 하는 책을 써요. 전료. 전료. 이 전료는 보조 스님의 글이에요. 보조 스님의 글.
<clears throat> 근데 그 보조 스님의 글은 아, 선의 종착지로 가는 길, 이렇게 부제를 달아놨어요. 선의 종착지로 가는 길. 딱 출발해가지고 백 미터 꼬링 하잖아요. 그럼 그걸 보고 그쪽으로 쭉 가야 되잖아요, 보면은. 예? 선의 종착지를 알고 가야 참선 공부가 끝날 거 아니에요, 보면은. 그러니까 선의 종착지를 알고 그 길로 가는 과정을 잘 설명한 책이 조료다, 그런 의미예요, 보면은. 그러면 그 조료라고 하는 책에서, 조료라고 하는 책에서 아주 중점을 두고 설명하는 글이 돈오점수예요, 돈오. 근데 그 돈오점수는 해오점수와 같은 말이에요. 해오점수하고. 이 돈오하고 해오는 같은 의미로 쓰였어요, 보면은. 근데 이제 돈오라고 하는 말이 들어가니까 돈오돈수의 그 돈오하고 돈오점수의 그 돈오하고 이제 혼동이 오는 거예요, 혼동 보면은. 응? 이 돈오점수의 돈오라고 하는 건 분파 분중에서 돈오하는 거야. 몰랐던 걸 갑자기 알면, 아, 알았다. 갑자기 알았잖아요. 갑자기 안 건 돈오예요, 보면은. 근데 완전히 알지 않고 열에 하나만 알았어. 십 미터밖에 안 간 거야. 또 거기 열심히 가가지고 이십 미터 가서 또 알았다 그랬단 말이에요, 보면은. 이건 이십 미터 가가지고 이십 미터 있는 걸 이제 그 자리에서 아는 거예요, 보면. 하지만 저기 백 미터가 끝나지가 않았어요, 보면은. 그래서 돈오 점수라고 하는 건 뭘 알고 나서 아이고 내가 부족하구나. 점수, 수행을 해가는 거예요, 보면은. 수행을 해가는 거예요, 보면은. 그래서 이 돈오 점수라고 하는 것은 선의 종착지로 가는 길이다. 이렇게 제목을 잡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선의 종착지로 가는 길을 통해서 선의 종착지로 들어가야 참선 공부가 끝나잖아요, 보면은. 그러면 선의 종착지로 가는 길하고 선의 종착지하고 이게 같이 있어야 되겠어요? 따로 분리해가지고 따로 공부해야 되겠어요? 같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보면. 그래서 이게 새의 양날개 같은 거예요, 중생들한테는. 근데 이제 우리 스님은 막 조료 그 책을 되게 싫어하는 투로 나오거든요, 이 선묘에서는. 근데 조료를 다 싫어하는 게 아니라 조료의 한 부분이에요, 한 부분. 응? 그리고 그 조료에 있는 그 내용은, 어, 규봉 종밀 스님이 쓰신 도서라고 하는 책에도 있는 거예요, 보면은. 거기에 뭐냐, 무슨 이야기가 나오냐면은, 이 돈오 점수야말로 최상승선이요, 달마의 종지를 잇는 선이다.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해요, 보면. 예? 그래 이제 거기에 우리 스님이 요즘 말로 치면 이제 열이 받는 거예요. 어, 달마의 종지 최상승선은 돈오 돈수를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돈오 점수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 이건 용납을 못 하겠다는 거예요, 보면. 절요 도서 다른 부분은 다 좋아요. 선과 교를 회통을 해가지고, 선과 교를 회통을 해가지고 이해를 잘 할 수 있게 정리해둔 그 논문이라고 봐도 괜찮은데 그만큼 좋은 책이 없어요. 어떤 개론서도 선과 교에 대해서 일목요연하게 다 볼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책은 그 책 외에 내가 다른 걸 못 봤어요, 보면. 옛날 어른들이 쓴 책이지만 지금도 공부하는 사람들이 너무 좋아하는 책이에요, 보면은. 너무 좋아하는 책이에요. 근데 그 책의 일부분, 그 부분만 가지고 공격을 하는 거예요, 보면. 그런데 보세요. 돈오 점수해가지고 분파 분증해서 선의 종착지로 가야 돼. 응? 이 공부가 우리 중생한테는 최고야. 응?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하고 지금 이렇게 공부하는 것은 꼬레비 공부인데 우리가 시원찮으니까 <laughs> 이 꼬레비 공부를 할 수밖에 없어. 아, 그러니까 우리 꼬레비 공부를 하자. 그러면은 그 꼬레비 공부를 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요, 안 생겨요? 안 생긴단 말이에요, 보면은. 그렇다고 능력도 안 되는 분 보고 도로 도서 단번에 뛰어넘어라 그러면 뛰어넘을 수 있어요, 없어요? 가랭이 찢어진단 말이야, 보면은. 응? 그러니까 방편을 써야 될 거 아니에요, 방편을. 그러니까 이제 이 보조 스님이나 규봉 스님은 이 돈오 점수야말로 중생들이 공부할 수 있는 최고인데 이 공부를 하다 보게 되면은 결국 달마 종지에 이어지게 되고 달마 종지에 이어지면 그게 최상승선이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보면은. 난 그런 관점에서 이야기를 한다라고 보거든. 근데 이제 우리 스님은 그런 관점에서 이게 만연이 돼 있으니까 공부하는 사람들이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너무 안이한 생각을 가지고 하고 조금 뭘 알면은 이걸 깨달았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당신 입장에서 가관도 그런 가관이 없어. 어? 만화도 그런 만화 같은 게 없는 거야, 보면은. 그러니까 이제 이 스님께서, 우리 스님께서 이제 아니다, 이건 좀 정리를 해야 되겠다. 어? 정리를 해가지고 내 소리 들어봐 이렇게 할 때는 상대방을 한번 탁 치는 맛이 있어야 돼. 적당히 묻어가는 게 좋아. 그래 이제 핵반지를 날린다고 이제 날리는 게 아주 과격하게 나오는 거예요, 보면은. 근데 그걸 듣는 사람들은 기분이 좋아요, 나빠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저쪽에 갖고 온 사람은 돈오점수, 이쪽에 갖고 온 사람은 돈오돈수. 내용은 안 보고 누구 패냐 그래가지고 싸움을 하는데 이건 되게 어리석은 짓이잖아요, 보면.
그럼 그 어리석음을 우리가 풀려고 하면 공부할 수밖에 없거든. 어? 그래서 선문정로 책이 나오고 난 다음에, 에? 오늘날 비로소 이 책이 이제 숨을 쉬기 시작하는 거야. <laughs> 여러분들 숨을 쉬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보면은. 선의 종착지는 어디인가 이제 이해하셨죠? 응? 선의 종착지를 알고 그 테이프를 딱 끊어야 공부가 완성되는 자리다. 말로 올바른 길이다. 올바른 공부하는 방법이다. 그래서 선문, 선을 통해서 부처님 마음으로 들어가는데 올바른 길을 제시하는 책이다. 이 책 제목이 선문정로예요, 보면은. 선이 뭐예요, 선이? 선이 뭐예요? 어? 선, 선 좋은 거잖아요. 좋은 건 누구 드려? 부처님. 부처님, 부처님, 누굴 부처님이라 그래요? 부처님 마음을 이라고 하잖아요, 보면. 그러면 선이라고 하는 건 부처님 마음으로 들어가는 문이야. 부처님 마음속으로 들어가는 문이야, 보면은. 어? 그러니까 부처님 마음으로 가는 길이에요, 보면은. 그 가는 길에 있어서 정로 올바른 길을 제시한다 라고 하는 책 제목이 선문 종로가 되는 거예요, 보면. 그래서 요거는 이제 태옹 성자, 우리 저기 뭐 태옹은 물러날 태자, 늙은이 옹자, 태옹. 세상 만사 다 해결보고 더 할 일이 없어서 물러나 앉아서 어, 지나가는 세월을 살고 있는 늙은이다. 이 뜻이 이제 태옹이라고 하는 뜻이고, 어, 성자 철자는 참성품이 철, 뼈에 사무치게 완전히 깨달으신 분, 이런 뜻이 성자 철자에 보면은 그 이름이 강렬하죠. 강렬한 것만큼 강렬하게 사셨어, 보면은. 그래서 이 책을 쓸 때 밑에 감수 원통이라고 하는 스님이 있어요. 우리 백련암에서는 능엄주 기도를 제일 열심히 하시고 절을 제일 열심히 하시고, 그러면서 나름대로 능엄주로 한 경계를 자칭 타칭 받다라고 어, 이야기가 많이 됩니다, 보면. 근데 이 분이 우리 사형님인데 내가 책을 처음 쓸 때부터 이날 이때까지 내 책 교정을 다 봐주신 분이에요. 어. 그러면서 잘못된 건 잘못됐다 그래가지고 어, 보는 거를 주면 다시 또 보고, 보는 걸 주면 다시 또 보고 막. 근데 이 고식 공부하듯이 이렇게 줄을 쳐서 봐요. 근데 아주 명쾌한 논리를 갖고 있기 때문에 논리적으로 이해를 하시는 분이거든. 그러면서 이제 선지가 번뜩번뜩 있단 말이에요, 보면은. 그래서 이 선문정로 책을 쓰는데 나 혼자 작품보다는 협업하는 게 좋잖아요, 보면은. 그렇게 훌륭한 선생님 도움을 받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이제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나는 정리만 했고, 어, 그 스님이 감수를 해주신 것이다. 그래가지고 감수 원통 정리 원순이라고 한 거예요, 보면. 그래서 이분은 어, 저한테 이제 인정받을 만한 분이고, 이분 정리하에서 내가 이제 정리를 해 놓은 거예요, 보면. 선문정로 그랬어요. 아, 한 십 분 쉬었다 할까요?
네.
어, 한번 쉬었다 합시다.